여러분 안녕하세요. 자, 천원의 행복. 고구마 천원어치. 이미 아까 영상이 좀 이상해가지고 여러분 지워졌는데 이미 세 개를 먹었어요. 여기에 이런 고구마, 요만한 고구마 세 개가 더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오늘 제가 은행에 잠깐 갔다가 음, 그 다른 시장에서 한 봉지 요렇게 있는 천 원인 거예요. 보통 고구마가 삼천 원, 오천 원인데 아, 뭔 천 원짜리가 있냐. 요즘 까져도 천 원 안 하지 않아요. 그래서 속는 셈 치고 제가 원래 좀 손이 크거든요. 두세 봉지 살려다가 막 그러고 사가지고 오면 워낙 많이 속으니까 한 봉지만 샀어요. 대박 대박. 너무 고구마가 맛있는 거예요. 잘 삶았죠 여러분. 이렇게 물기가 쫙 쪼이고 난 다음에 마지막에 불을 약하게 해가지고 이 껍데기가 약간 그 군고구마식으로 요렇게 해서 요렇게 해서 이렇게 쫙 드시면 더 맛있어요. 아, 이미 세 개를 먹었는 관계로 오늘 막걸리도 또 벌써 반통 이상 마셨고, 음, 너무 많이 먹었어 그냥. 그런데 아, 여러분이 이러시겠죠. 어, 봉봉 언니 진짜 살림꾼이다. 너무 기분 좋으시겠어요. 어, 천 원어치 고구마가 그렇게 싸다니. 어, 진짜 언니 진짜 대단하다. 어, 맛있겠어요. 어, no. <laughs> 여러분, 아, 아, 어, 세 개를 먹었는데 누군가의 음, 눈물을 먹는 것 같았어요. 어, 누군가의 어깨를 밟고 음, 제가 서 있는 기분이라고 할까요? 뭐 하여튼 그런 기분이었어요. 어, 열심히 피땀을 흘리고 노력하면은, 어, 잘 살 수 있는 그런 세상, 그런, 어, 사회를 꿈꾸죠. 음, 그래서 이 천원의 행복, 이 고구마는, 음, 저의 부지런함이 아니고, 음, 우연히 발견한 누군가의 눈물이라고 생각합니다. 음. 하지만 맛있게 먹을게요. 제가, 어, 이 고구마를, 어, 사지 않는다면 또 쓰레기통에 버려지겠죠. 그죠? 음, 음. 그렇게 생각하면 그나마 작은 위안이 됩니다. 음. 아셨죠? <laughs> 난 너와 같이 마주하고 난 너와 같이 살아 숨쉬고 난 너와 같은 곳에서 여기가 천국인 거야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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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Oh, baby. <laughs> Sorry? <laughs> Sorry. 아, 진짜 노래는 <laughs> 아무리 해도 늘지가 않으니까. 오 년을 했는데 늘지가 않으니까 못 살겠다. 아, 아, 아. <laughs> 여러분, 자, 바이바이. 막걸리 한 잔 마셨더니 얼굴이 뻘딱거리 하네요. 자, 바이바이. 어, 봉봉 언니는 단풍놀이 갈 시간은 없고, 어, 그냥 뭐 단풍놀이 갈 시간 없으면 여러분 제가 잘 쓰는 거 있잖아요. 뭐 내가 단풍이 되면 되는 거지. <laughs> 빨간 옷 입고 막걸리 한 잔 마시니까 어때요? 봉봉 단풍 뭐 봐줄만한가요? <laughs> 뭐 제가 단풍하면 되죠. 뭐 굳이 뭐 단풍놀이 갈 필요가 뭐가 있어요. 시간도 없는데. 아셨죠? 자, 어제 산빈을 한번 꼽아볼까? <laughs> 자, 바이바이.